성에 따라서 이 좋은 이름 따로 있고 쓰지 않아야 될 그런 그 초성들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본다 하면 결혼이 잘 안 돼요. 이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많은 집안에서 많이들 궁금해할 것 같은 질문인데 성에 따라서 이제 좋은 이름이 따로 있을까요?
성에 따라서 이 좋은 이름 따로 있고 쓰지 않아야 될 그런 그 초성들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본다 하면 이씨 성에는 우리가 소리로서는 이제 토에 해당되는 소리인데 앞에 수에 해당되는 초성을 붙이지 않습니다. 수에 해당되는 초성이라는 것은 마, 바, 파 이래서 미음, 비읍, 피읒이 들어가는 이름을 쓰지 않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민이라든지 이명이라든지 이빈이라든지 앞자에 이런 글자를 쓰지 않는데 그런 글자를 쓰는 이름이 많이 나와요. 이런 경우는 이제 성명학하고 전혀 무관한 사람들의 이름을 짓는 거라 이렇게 소리가 구성이 되게 되면 한 문자가 아무리 좋아도 저 이름 한 문자 놔두고 이름만 바꿔주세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성하고 초성이 맞지 않으면 한문 구성을 좋은 구성을 해도 그 좋은 이름이 되지 않는데, 성하고 초성이 만나게 되면 형격이 돼서 운세를 볼 때는 한 20에서 40살에 그 해당이 되는 그런 운세에 해당이 되는데, 이럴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주거의 불안, 직업의 불안, 가정의 불안, 이런 불안이 있게 되는데, 주거의 불안은 그렇죠. 내 직장 많이 어렵고 이사를 막 많이 다니는 거예요. 안정감이 없어 그렇거든요. 이사 가서 좀 편할 만하면 또 이사 가야 되고 주인을 잘못 만났는지 이렇게 이런 현상들이 자꾸 나타나는 거고, 직업의 변동은 직업의 안정감이 없어요. 보통 어느 사람이든지 직업에 안정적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변화 없이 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20대에 굉장히 고전하는 사람도 있고 10대 후반에 고전하는 사람이 있고 혹은 40대 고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름까지 이렇게 같이 따라가게 되면 직업의 불안이 생기게 되고 가정의 불안, 이혼하는 사람들 많죠. 이혼, 결혼이 잘 안 돼요. 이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초성에는, 이시성에는 수의 그 오행을 쓰지 않고, 박씨성들이 있어요. 박씨성들은 앞에 박씨성들은 그 소리로서는 물에 해당이 되는데 마바파 비읒에 해당이 되죠. 이럴 때는 토의 오행을 집어넣지 않습니다. 토의 오행이라는 건 이응이나 히읗이 들어가는데 아하라고 그러는데, 앞에 이제 초성에 토가 붙으면, 토에 해당되는 이응이나 히읗이 붙으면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거의 불안, 직업의 불안, 가정의 불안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성씨에 따라서 초성을 어떻게 쓰느냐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고, 보통 부모님들이 이제 이름을 지어볼 때 희망하는 이름들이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초성이 성씨하고 잘 맞으면 가용할 수 있는 이름을 만들어 드리는데, 초성 자체가 안 되는 형태의 이름이 있기 때문에 좋은 글자를 조합한다 하더라도 좋은 이름이 되지 않는데, 요거를 무시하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예 소리만 갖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예 성을 무시하고 이름만 가지고 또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맞지 않습니다. 성씨에 따라서 해야 될 그런 이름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직접 이름을 지은다 하시면 기본적인 성명학을 조금 공부를 한 다음에 이름을 짓는다 하면 이런 현상은 피해갈 수 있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